어릴 적 같은 방에서 자고 같은 도시락을 나눠 먹던 형제. 서로의 비밀번호도 알고 누구보다 가까웠던 사이. 하지만 지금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지냅니다. 그 이유는 믿기 어렵겠지만 단 한 개의 동전 때문이었습니다. 부모님이 남긴 유품 상자 속 오래된 은화 하나. 동생은 그게 단순한 기념품이라며 관심 없었고 형은 추억이라도 되살려보자며 감정을 맡깁니다. 결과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 동전은 1907년 대한제국 황실에서 극비 제작한 시제품 은화 기록에는 남아있지만 실물이 거의 존재하지 않는 대왕제보로 밝혀졌고 감정가 6억 원 이상, 경매에서는 최대 10억도 가능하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때부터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동생은 우리 둘의 유산이니 절반은 내 몫이라 주장했고 형은 넌 처음엔 아무 관심도 없었고 10년 넘게 내가 보관해왔다며 맞섰죠. 말다툼은 갈등이 되고 갈등은 민사소송으로 이어졌고 법정에서는 가족사진과 문자메시지, 보험 내역까지 제출되며 형제는 서로를 법정에서 피고와 원고로 바라보게 됩니다. 판결은 형의 단독 소유로 결론났지만 형제는 그날 이후 연락을 끊었습니다. 어머니는 중간에서 울고 쓰러지셨고 어릴 적 함께 찍은 사진만 벽에 걸려 있습니다. 단 한 개의 동전이 만든 균열, 그 가치는 돈보다 크고 관계보다 작았던 것일까요? 여러분이라면 이 동전 지키시겠습니까? 아니면 잃지 않기 위해 놓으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